한 분야에 뛰어난 업적을 이룬 사람을 가리켜 레전드, 전설이라고 하죠. 우리에겐 겨울이면 찾아오는 전설들이 있습니다.
저도 이제 선수로서나 여자로서 꽤 많은 나이가 되었네요.
생각해보면 어떻게 그 시간들이 지나갔는지 모르겠는데.
과감하게 뛰어본 세 바퀴 회전이 성공하면서 김연아가 먼저 기선을 잡습니다.
그녀들이 등장하기 전엔 불가능의 영역이었습니다.
올림픽에 나가서 꼭 금메달 따고 싶어요.
휘경여고의 이상화가 세계 주니어 스피드 스케이팅 선수권 대회 여자 오백 미터에서 삼십구 초 구삼의 기록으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깜짝 선물처럼 나타난 소녀들.
신문을 딱 보니까 제 사진이 있길래 아, 제가 정말 큰일을 했구나.
한 걸음 한 걸음이 우리나라의 새 역사였죠.
아, 이 아이가 주목을 받을 것이다. 이 아이가 메달을 딸 것이다. 이랬었어요. 그래서 저도 스타트 라인에 섰는데
일 차 시기 첫 번째 코너에서 주춤거렸던 순간이 아쉬웠습니다.
코너에서 넘어질 뻔 했거든요. 그때부터 서둘러갖고 기록이 잘 안 나온 것 같아요.
네, 앞짝까지 하려고 했는데요. 다리가 막 후들거려서.
교본 같은 점프를 완성하기까지 얼마나 수없이 넘어졌고 또 얼마나 아팠을까요? 하루 열 시간이 넘는 강도 높은 훈련을 어떻게 견뎌왔을까요? 그 시간들이 쌓이고 쌓여 마침내 세계 무대에 선 순간. 김연아 선수는 역대 최고점을 기록하며 피겨 여왕에 등극했죠. 이상화 선수는 어땠을까요? 당시 세계 최강자였던 예니 볼프를 제치면서 왕자의 주인이 바뀌게 됩니다. 대한민국의 이상화, 한국은 물론 세계에도 더 이상 상대가 없는 여왕들. 멈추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세운 최고 기록을 다시 자신이 깨고 또 깼는데요.
이상화 금메달! 금메달! 삼십칠 초 이팔을 했습니다. 올림픽 신기록.
まあ、私が理想とするアスリートとしての姿勢を持った。
올림픽 이 연패, 세계 기록을 네 차례나 경신한 이상화 선수는 지금도 여전히 세계 기록 보유자입니다.
안 되는 걸 되게 하는 선수였다.
김연아 선수에게 메달의 색깔을 언급하는 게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국제대회 데뷔 이후 모든 대회에서 입상하는 올포디움의 업적을 달성한 존재.
C'est un programme parfait pour rentrer dans la légende et toujours rester en course pour la médaille d'or peut-être demain.
살아있는 전설 두 여제들, 우리에게 있어줘서 감사합니다.